안녕하세요. 통신사 유튜버 세자마마입니다. 지금 가성비 스마트폰 중 갤럭시 최강자는 씨피유가 굉장히 좋아진 갤럭시 점프 쓰리라고 할 수 있고, 아이폰 중에서는 아이폰 SE 삼 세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두 스마트폰의 공통점은 출고 가격이 사십만 원 초반대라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책정되어 있고, 각 브랜드의 최신 파이브지 스마트폰 중에서 가장 저렴한 스마트폰이고, 그리고 현재 출시되어 있는 가성비 스마트폰에서 가장 좋은 에이피를 탑재했기 때문에 게임 성능도 카메라도 일반 웹서핑도 출고 가격을 고려하면 정말 불만이 나올 수 없는 그런 스마트폰들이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두 제품은요, 단순히 출고 가격만 저렴한 게 아니라 발품 팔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통신사가 제공하는 약정 혜택이나 저희 같은 판매사가 제공하는 추가 보조금도 굉장히 유리한 조건입니다. 그런데 사실 그 갤럭시 점프 쓰리는 최근에 출시된 스마트폰이어서 재고 구하기가 수월하지만 아이폰 SE 삼 세대는 출시가 작년이었던 만큼 최근에는 재고가 없어서 판매가 중단되었던 제품이기도 하죠. 그런데 이번에 케이티에서 갤럭시 점프 쓰리가 출시되면서 아이폰 SE 삼 세대의 약정 혜택이 최고점을 찍게 되었고, 그에 따라 재고도 다시 재입고되었는데요. 두 제품 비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아이폰 SE 삼 세대의 구매 조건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아이폰 SE 삼 세대 육십사 기가 기준, 통신사는 이번에 가장 저렴해진 케이티를 기준으로 출고 가격이 사십이만 사천육백 원인 아이폰 SE 삼 세대 육십사 기가는 처음부터 슬림 요금제로 개통해도 공시지원금을 출고 가격과 동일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파이브지 스마트폰은 초반에 이제 구만 원이나 십만 원대 요금제를 잠깐 유지하시면서 공시지원금을 최대치로 받아가시잖아요. 그런데 아이폰 SE 삼 세대는 처음부터 슬림 요금제로 개통하셔도 출고 가격과 공시지원금이 동일해서 기계값을 무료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즉 전국의 어떤 매장을 가셔도 재고만 가능하다면 기기를 무료로 구매할 수 있게 된 거죠. 그리고 한 가지 더, 모든 핸드폰 매장이 그런 건 아니지만 핸드폰 판매점에서 발품 파실 경우 기기 변경, 번호 이동 가입자 상관없이 처음부터 슬림 요금제로 개통하셔도 공시지원금을 받아 기계값 무료에 더불어 캐시백도 받을 수 있습니다. 짧게 어필하자면 실예로 저희는 지금 처음부터 슬림 요금제로 개통해도 기계값 무료에 캐시백 이십만 원을 제공하고 있는데요. 이처럼 지금 판매점에서 SE 삼 세대를 구매할 경우 기기값 무료에 캐시백 혹은 캐시백 대신에 다양한 사은품 혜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애플에선 아이폰 삼 세대, 갤럭시에선 갤럭시 jump3, 둘 다 지금 구매 조건이 굉장히 좋으니까 지금 한번 발품 팔아서 가성비 스마트폰을 정말 가성비로 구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던 자료면은 지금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 후회하시지 않게 좋은 정보 자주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